엥? 맞잖아. 아닌데? 얘 맞는데? 뭐야? 어? 다시 가야 하네? 너무한 거 아닌겨. 메야, 안녕하세요. 하늘빛의 메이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이제 제가 다시 유튜브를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. 제가 잠깐 슬럼프도 약간 겪었고 이제 이사도 하면서 한 제가 몇 개월 동안 쉬었습니다. 다시 시작할 거예요. 화이팅! 제가 틈틈이 사냥을 해가지고요. 지금 제가 오도어 완성하기 일보 직전입니다. 오늘 완료할 겁니다. 화이팅! 그럼 가볼까요? 아르샤를 살짝 가봅시다. 아무도 없나? 아무도 없나? 오, 이제 세 개. 역시 아르샤 잘 나오는군. 안 돼! 안 돼! 아이고, 쳇. 아, 제길. 그래도 꿋꿋하게 먹겠다. 오! 이제 두 개. 두 개 남았다. 오! 한 개! 한 개 남았다! 한 개 남았다. 제발. 오! 나왔다! 드디어 나왔다! 드디어 나왔다! 어, 백 개 모았다. 아, 한 시간 이십 분. 가자, 오도어를 만들러 가봅시다. 아, 드디어 오도어 끝났네. 와, 진짜. 라크 진짜 안 나오긴 하는구나.
행동만큼 두려움을 없애는 약도 없답니다.
라크의 눈물. 자, 아니, 연금. 붉은 눈물이다, 진짜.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 자, 여기 보니까 나머지 두 재료, 푸른 숲의 바다와 용의 영토에서 구해오시겠어요?
근심이 가 제게 고민을 털어놔봐요.
하네. 강수 둥지의 엔피씨. 멀기도 해라. 얘한테 가면 있겠지. 가자! 자, 재료를 교환하고.
Nope.
엥?
Nope.
맞잖아. 얘 아닌가? 이런 재단 얘 맞는데?
아닌데? 얘 맞는데? 뭐야? 어? 다시, 다시 메린돌라한테 가야 되네?
Nope.
아니, 분명히, 분명히 걔가 가서 받아오라 했는데. 다시 가야 하네? 메린돌라한테? 너무한 거 아닌겨. 왜, 왜 안 됐는지 알았다. 왜 안 되는지 알았어요.
두려움을 없애는 방법이 있답니다.
이게 고대가 붙어 있으면 안 돼. 그러면 얘한테 교환 걸어가지고 이걸 바꿔야 돼요.
근심이 가득한 얼굴이군요. 제게 고민을 털어놔봐요.
이제야 이게 뜨네. 아까 헛걸음했어.
사실 난 하프 종족은 아니에요. 살다 보니 하프들이 귀여워서.
진짜. 다시 가야 해. 이게 되겠지? 이제 될 것이다. 어, 이제 되네. 네, 이거는 크로그달로 자치. 그때 폴리숲 근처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. 안녕하세요. 크, 얻었다. 드디어 조합, 조합법. 아, 됐다. 드디어, 드디어. 저도 이제 오네트 오도어 두 개 다 있습니다. 합! 오도어의 정령수! 예! 와, 뿌듯하다. 뭔가 든든한 느낌입니다, 이건. 와, 진짜 든든한 이 느낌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요, 오도어를 한 번 더 만들어야겠어요. 왜냐하면 나한텐 천안이 있기 때문에. 오도어 만들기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. 이 세 개는 참고로 어, 보물 이벤트 때 수렵으로 먹은 겁니다. 한 번에 두 개씩 먹었어요. 이제 길게 한다고 늑대 피 그것 때문에 늑대 잡다가 이제 천안을 얻게 됐죠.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오도어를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